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분개로서 인도하며 도와주시기를 바라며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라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사망 권세 이기도록 지켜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라네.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한 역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11조는 축복의 통로란 말씀을 듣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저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또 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 위에, 우리 백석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며 후원하는 모든 후원자들 위에, 저 북한의 불쌍한 우리 형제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